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명함 뒤에 숨어 있는 사람이 있고, 음. 명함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근데 늘 저는 제 스스로한테 명함 앞에 서 있어야 된다. 음. 너는 너의 북극성을 가지고 오늘도 가야 된다. 라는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회사 뒤에 자기가 자꾸 숨어 있게 되는데, 음. 절대 안 되죠. 의도적으로 좀 끌어내셔야 되고. 오늘은 소개만 드려도 엄청난 제가 평소에 존경하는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두산그룹 그리고 LG전자, 현대자동차 여기에서 최초 최연소 여성 임원으로서 커리어를 일구신 대표님이 계십니다. 무려 27년이나 일로서 성공을 이끌어낸 더불어서 저서 나답게 일한다는 것의 저자이기도 하시죠. 블러썸미의 최명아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직장인으로서는 성공은 당연히 못하는 거다 그냥 평범하게 사는 거지 이렇게들 생각을 하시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대표님의 생각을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두 가지 생각을 했어요 네. 일단은 성공이라는 게 뭐냐라는 것에 대해서 일단 개인이 개개인이 굉장히 중요한 네. 그리고 분명한 어떤 데피니션이 있어야 되는 음, 정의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성공이라는 거를 나는 강남의 50평 아파트야 음. 뭐 아니면 난 연봉 3억이야 뭐 그런 사람도 있겠죠 그렇게 하이라키컬한 성공을 가지고. 있으면 음. 또 다른 성공으로 사실은 무너져요. 음. 3억이 되면 5억이 보일 거고, 50평 아파트가 되면 펜트하우스가 보일 네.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기준은 이루기 쉬워서 시시하다는 것보다도 그런 식으로 계속 무너져야 하는, 그럼 음. 우리는 항상 기다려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시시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게 아니라 정말 내가, 내가 눈 감기 전날, 야 그래도 내 인생 잘 살았어. 나 최명아 정말 칭찬해. 음. 너 정말 애썼다. 너 음. 정말 해냈어. 라고 스스로한테 얘기해 줄수 있는 기준이 뭔지. 저는 그 성공 기준 일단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게 개인마다 다 다를 거고, 네. 근데 그 어떤 나만의 북극성 같은 움직이지 않는 그 가치. 그게 누구나 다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그게 먼저고, 그 다음에 그거를 딱 생각해 놓고 보면은 직장인이기 때문에 성공할 수 없다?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네. 제가 직장인이지만 제가 갖고 있는 북극성이 늘 있었어요. 음. 그거는 저는 직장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성취했고, 이루어 나갔고, 하루하루가 달랐단 말입니다. 음. 그리고 또한 직장인으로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경제적인 어떤 성공의 기준을 가지신 분이라고 하더라도 음. 꼭 직장에서 내가 뭐 연봉이 뭐 임원이 돼가지고 뭐 1억이 되고 싶은데 임원으로 가는 길이 너무 좁아 그게 다가 아닌 거죠 음. 사실은 직장을 통해서 내가 경험을 하고 사람을 만나고 네트워킹을 세상을 음. 보게 되면서 어떤 새로운 일에 대해서 눈을 뜰 수도 있고요 음. 그게 전혀 관련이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저는 그게 또 나를 또 내가 원하는 삶으로 이끄는 음. 하나의 궤도가 될수 있다 라고 하면 직장인으로서는 성공할 수 없다 이건 말이 안 된다고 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대표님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1등을 해야겠다 최고가 돼야겠다 이거보다 나만의 유니크함이 있어야 된다. 예를 들어 어떤 직원 했을 때그 사람에 대해서 딱 떠오르는 어떤 게 없으면 그건 퍼스널 브랜딩을 실패한 거다. 그리고 이건 마치 회사에서 홍보팀이나 마케팅 팀이 없이 비즈니스를 하는 것과 똑같다. 자기만의 홍보팀이 있어야 될거 아니냐? 마케팅 팀이 있고 대표님께서는 아마 27년간 이걸 정말 처절하게 느끼셨을 텐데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너무 맞는 말씀이죠. 그게 이제 저는 어떤 개인의 브랜딩이라고 생각해요. 셀프 브랜딩이라고 얘기하는데 네. 그건 꼭 내가 사업을 하거나 셀럽이 되려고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음. 우리 모두가 필요한 전략이에요. Yeah. 네. 저는 직장 생활을 너무나 치열하게 오래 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네. 제가 월급쟁이로 일을 하고 있고 또한제 사업도 운영을 하고 있고 뭐 이제 이런 상황인데 예를 들면은 직장 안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회사 안에서는 어떤 사람을 리더로 세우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단 말입니다. 음. 어떤 기준일 것 같으세요? 그게 예를 들면은 와 이게 뭐 성실함은 10점 만점에 5점, 뭐이 사람이 뭐 크리에이티비티는 뭐 10점 만점에 6점 이렇게서 해 평균을 내서 그 사람을 기르는 게 아니에요. 음. 우리는 결국은 상대에 대한 모든 생 생각이나 평가는 인식의 게임이고 음. 인식의 게임이라는 것은 굉장히 두드러지는 어떤 특징에 의해서 좌우된단 말입니다. 네. 그게 바로 브랜딩의 원칙이에요. 음. 우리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시장에 있죠. 그런데 그 브랜드 우리가 모든 것다 따져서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아그 브랜드의 어떤 가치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음. 그 브랜드의 디자인이 너무 내 감성이야. 아니면 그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어떤 혁신적인 면이 나를 매료시켰어. 음. 이게 바로 그 브랜드에 우리가 빠지는 이유이듯이 음. 네. 개개인에 대해서도 나라는 브랜드는 결국 어떤 정점의 할로를 가져야 되고요. 음. 정점에 그것이 나머지를 다 좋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나는 사람들이 어떠한 브랜드로 기억을 할 것이냐. 음. 아 나는 좀 어려운 상황에서도 중재를 잘하는 일인이 되는 어, 건지. 네. 아니면 나는 또 어려운 동료들의 이야기를 많이 잘 들어주는 음. 어떤 리스닝을 통해서 어떤 솔루션을 줄수 있는 문제 해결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인지. 음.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나의 브랜드의 가치라는 부분이 분명히 뚜렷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보면은 어~ 직장 안에서는 근데 뭐~ 이일저일 시키고 제가 뭐~ 저를 드러낼 기회가 없어요 에이 천만의 음. 말씀 네. 같은 일을 하더라도 어떠한 방식으로 하느냐 그렇죠. 같은 문제를 대하고 그 문제를 풀어가더라도이 사람은 어떤 쪽에 엣지를 갖고 치고 들어가느냐는 사람마다 다 다른데 그건 내가 의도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냥 생긴대로 살겠다 아니면 음. 뭐 회사에서 정해주겠지 그런 일은 never 맞습니까? happen 일 수가 없는 거고 음. 내가 좀 나를 좀잘 알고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요 저는 시장에서 새우깡 같은 브랜드가 되고 싶었어요 어. 어릴 때부터 네. 그러니까 어느 날 나타났다가 화려하게 없어지는 그런 브랜드가 아니라 네. 아, 아직까지도 쟤네 우리 곁에 있어? 어, 약간 네. 음. 그런데 어느 날 먹태깡이라는 걸확 내밀면서 어. 또 하나의 장르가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와저 새우깡이 갖고 있는 거인 사이트와 새우깡이 계속 우리한테 던지는 음. 저 파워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 생각을 하면서 난 정말 새우깡 같은 브랜드가 되고 싶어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 어떤 브랜드가 되고 싶으실 거예요 음. 그런 브랜드를 좀 정하고 그럼 그 브랜드가 이 세상을 어필하고 있는 면을 여러분도 개인으로서 가져야겠다 이 생각을 하는 거 저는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직장을 다니는 회사원분들이 아니라도 본인 프리랜서라던가 또는 개인 비즈니스를 하시는데도 이 브랜딩을 못하시고 안하고 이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떠셨어요? 그 임원으로서 보셨을 때 제가 있던 분야에서는 일도 잘하고 퍼스널 브랜딩까지 어필도 잘하는 그런 직원이 이제 S의 영역에 위치하고 그럼 그두 번째가 이제 묵묵히 일 잘하는 직원이냐? 또 그것도 아니, 아니었거든요. 보면 일은 어느 정도 다 평균적인 수준, 에버러지하게 이렇게 하지만 본인의 퍼스널 브랜딩을 잘하는 직원들이 또그 다음에 위치하고 그세 번째 이제 그냥 묵묵히 자기 할거 잘하는 그런 직원들이 <laughs> 위치하고 그랬단 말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어, 어떠셨나요? 정말 대기업의 임원으로서. 이렇게 경험해 보신 바에 따르면 성실히 일한다, 열심히 일한다는 저는 기본 티켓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리고 사실은 어느 회사에 들어왔다고 라 하면은 우리가 성실하지 않고서는 직장인이 될 수가 없어요. 아, 어. 이렇게 9 to 6로 그렇게 매일매일 일을 한다, 특히 막 이렇게 출근 시간까지 근태 관리까지 하는 곳을 다닌다 그러니까 불가능하죠 사실은. 음. 그래서 더 이상 성실하거나 열정을 갖는 것이 저의 업사이드를 책임질 수 있는 파워는 아니에요. 음. 그럼 뭐가 필요하냐? 전략이 필요해요. 음. 제가 말씀드린 나에 대한 전략. 음. 근데 나에 대한 전략은 저는 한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어쨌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우월할 수 있는 면 이런 부분을 누구나가 다 장단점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보면은 약점에 너무 잡고 발목을 잡혀서 거기만 계속 신경을 쓰는데 여러분들을 성공에 이끄는 길은 여러분이 가진 장점이지 약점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약점은 그냥 한 20%의 에너지 음. 덮어만 두시면 되고 나머지는 정말 장점을 근데 더 갈고 닦아야 돼요. 그냥 내버려 두시면 안 되고. 근데 예를 들어서 나는 되게 꼼꼼한데 인터퍼스널 스킬이 약해. 그럼 사람들이 자꾸 직장에 들어와서 인터퍼스널 스킬을 기르려고 해요. 음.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되게 밋밋한 우유가 되어 있는, 아. 미지근한 우유가 되어 있어서 네, 네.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그러니까 아무도 안 마셔. 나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아무도 날안 알아줘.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분은 자기의 인터퍼스널 스킬을 기르려고 애쓸 게 아니었고. 음. 20%만 그거는 그냥 덮어만 두고 음. 80%는 이미 내가 꼼꼼하다는 장점을 너무나 너무나 열심히 갈고 닦았어야 돼요 그랬을 때 꼼꼼의 기획자만 나와도 음. 내 이름이 떠오르게 아. 만들면 어. 성공합니다 그래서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제가 직장인을 다니면서 어떤 사람들이 평가를 잘 받나 이렇게 봤을 땐 일단은 좀 뻔뻔해야 돼요 아. 뻔뻔해야 돼요 근데 이 뻔뻔하다는 음. 개념이 그냥 내가 뭐 잘못을 저지르고도 나 몰라라 이런 뻔뻔함이 아니라 그런 경험 없으세요? 저는 그 직장을 다니면서 제가 주니어때 특히 네. 와 저분은 이제 회사 사표 내겠다 막 이런 적이 있었어요. 네, 너무나 네. 회사 일을 크게 망치셔가지고 어, 어. 중요한 고객사를 그분 때문에 막 놓치고 그런 적이 있어요. 네. 그런데 어, 그 다음날 너무나 잘 즐거운 표정으로 출근을 하시더니 상사, 전문님실에 들어가서 막안 나오시는 거예요. 몇 시간째 얘기하시면서. 네, 네. 그러고 나오셔가지고는 저희 팀을 모아서 자기가 어저께 그 망친 그 미팅에서 그거 너무나 흥미로운 미팅이었고 내가 어떤 교훈이 이런 거라고 막또 우리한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때 굉장히 놀랐어요. 어. 근데 놀라면서 그 방을 나오면서 오히려 어나 저분을 리더로서 믿어도 될것 같아. 어. 이 생각이 오히려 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네. 그게 바로 뻔뻔함. 뭐냐면은 실패한 건 일이고 내가 아니다라는 분리를 할줄 아는 그 힘. 이 어, 일을 실패한 것이 내가 실패한 게 아니다. 네. 정확히. 네. 그런 마인드가 있는 사람은 10번이고 100번이고 20번이고 도전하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저희가 막 열정이라고 잘못 착각을 하고는 일이 실패한 건데 내가 실패한 줄 어. 알고 같이 뒹굴다 보면 그 사람은 다시 못 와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상사일 때 아래 직원 중에 아, 어 참, 저 사람은 정말 저렇게 보고서를 제가 많이 깼는데도 또 깨도 또 수리해서 오는 친구가 있고 네. 표정은 계속 밝고 근데 한두 번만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엔 되게 이렇게 무너지는 친구가 있고 어. 전자가 성공을 해요. 그렇죠. 설령 그게 그 사람이 두 번째 사람보다 경험도 짧고 내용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음. 이 사람은 계속해서 수리해서 올수 있는 그 뻔뻔함이 있으면 이 사람이 결국은 성공을 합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그두 가지 어떤 나만의 어떤 그런 엣지를 갖는 거? 음. 그런 부분과 어떤 태도적인 부분에서 진심으로 나와 일을 분리할 수 있는 이 뻔뻔함. 이게 직장인으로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무기가 아닐까? 라는 생각합니다. 아, 너무 좋은 말씀해 주셨어요. 보통은 이제 많이 회사 내에서 엄청 큰 프로젝트를 망쳤다라고 한다면 아, 내가 역량이 부족하구나 내 능력 여기까지구나 내가 이럴 줄 알았다 보통 이렇게 나에 대해서 <laughs> 포커스가 맞춰지는데 일을 망친 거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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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한 게 아니다 예. 만약에 대표님도 네. 누구한테 프로포즈했는데 거절당하시면 네. 프로포즈가 거절당한 거지 내가 거절당한 게 오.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그걸 자꾸 분리하지 못하면 이건 꼭 일뿐만이 아니라 인생 전체가 되게 고달퍼지는 것 같아요 불필요하게 왜냐하면 네, 네. 그게 팩트가 아니니까 프로포즈이 지금 거절당한 거고 제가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투자를 잘해서 굉장 네. 부자가 돼서 하와이안 대저택이 있을 때 다시 <laughs> 프로포즈를 한다? 그때는 받아들여질 수도 있는 거죠. 네. 그게 뭐 잘못됐어요? 저 음. 그렇게 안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나라는 존재는 너무나 고귀하고 중요하고 음. 언터쳐블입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보고서 한두 번에 나를 막 투척하고 네. 누구와의 관계 속에 나를 쉽게 던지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팩트가 아니니까 네 그게 팩트가 아니다 너무 그 임팩트 있는 표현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동양에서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으면 이 못하는 거를 끌어올리려고 하거든요 이거를 내가 보완해야 된다 근데 저는 뭐 미국 유학이나 이런 경험은 없지만 책이나 강연 같은 데서 보면 그쪽의 사고방식은 다른 건 전반적으로 이렇게 밑에 있어도 이거를 잘해 그럼 나는 이거에서 베스트가 되면 된다 이거를 더 잘하게 만들자 이거거든요 근데 동의합니다. 딱 대표님께서 음. 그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교육 분야 굉장히 유명한 실험이 있어요. 네. 어떤 실험이냐면은 학생들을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로 치면 국영수라고 칩시다. 국어는 예를 들어서 반에서 5등, 영어는 반에서 20등을 한다 치면 음, 음. 어느 쪽에 투자를 해야 이 친구가 더잘될 것이냐라는 그런 이제 실험들인데 결국은 우리는 보통 사람들은 20등하는 영어를 투자를 해요. 그래서 네. 막 영어를 학원을 보내려고 하고 그렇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그 시기에 이제 국어도 좀 내려와요. 영어에 포커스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10등짜리가 돼요, 둘 다. 그런데 5등하던 국어 를 음. 오히려 더과일을 붙이면 얘는 전교 1등이 돼요 국어가 어, 네. 그러면서 전교 1등이라는 브랜드 네임이 붙어요 그쵸. 레이블이 붙어요 여기 음. 지나가면 아우 쟤 우리 학교 1등이야 이렇게 된 음, 음. 그렇게 되면 얘는 그 프라이드에 영어를 끌어올린대요 음, 음. 그래서 얘는 1등 짜리가 돼요 그래서 이건 굉장히 중요한 실험 인데 음. 그리고 우리한테 되게 시사는 하바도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잘하는 걸잘 하기에도 참 시간이 부족해요 네. 잘하는 걸잘 하기에도 그리고 사실은 잘하는 걸 잘하는 것에는 끝이 없어요 음. 우리의 바가 너무 낮을지 몰라 응. 내가 이 정도면 우리, 우리 부서에선 잘해 내가 이 정도면 우리 회사에서 조금 잘해 응. 에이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 내가 어느 부분을 잘한다 그럼 월드 베스트가 되셔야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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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선 끝을 보셔야죠. 음. 끝을 보시고, 그 에너지를 몰아가시고, 그리고 내가 또 부족한 부분? 부족한 부분은 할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건 피 속에 흘러요. <laughs> 우리가 태어날 때 이미 좀, 좀 많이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이 마케팅에서도, 저는 마케터기 때문에 전략을 늘 들여다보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카드를 가졌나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없는 음. 카드에 목을 매면 안 돼요. 음. 내가 가진 카드 중에서 대례를 엄청나게 집중해서 나의 어떠한 상징으로 만드는 거, 이게 바로 브랜드 전략에서의 성공으로 가는 거고, 실패는 딱 지금 말씀하신 대로 내가 갖지 않은 카드를 어떻게든지 끌어올려서, 그 다음에 그냥 평범한, 뭐, AS도 잘하고, 뭐, 가격도 좋고, 디자인도 괜찮은 거 같으나, 어느 거 하나, 나랑 음. 맞는 접점은 없는 그런 브랜드가 되는, 딱그 원리를 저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케팅 워낙 전문가시고 대표님께서 잘 아시니까, 세스고딘의 이제 보랏빛속가 온다, 린치핀. 뭐 여기서 하는 얘기도 결국에는 사람은 모두가 다 천재다. 근데 거기서 그 말하는 천재는 아까 예를 들어주셨지만 A는 국어 천재, B는 커뮤니케이션 천재, 뭐 각자 이런 게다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거를 방치하고 그 다음에 착수하는 일이 나의 모든 능력과 에너지를 내가 잘할 수 있는, 내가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 이게 아니라 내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거에 막 쏟아붓고 시간은 가고 세월은 가고 이렇게 돼서 방금 말씀을 주신 것처럼 탁한 우유가 그냥 되어 버리는 회사 에 있을 때제 네. 아랫 사람이 사표를 들고 온 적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왜 그러냐라고 물었더니 MBA를 가고 싶다는 거예요. 아, 네. 외국으로 네. 준비를 네. 해서. 근데 굉장히 마케팅을 잘하던 친구였어요. 어, 굉장히 네. 실행력도 뛰어나고 인사이트도 좋고. 어. 어, 너 지금 굉장히 회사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MBA 받아 온 다음에 그럼 컨설팅이나 아니면 아이뱅크로 자리를 옮기고 싶냐라고 물었더니 아니래요. 음. 자기는 다시 기업에 와서 마케팅을 하고 싶대요. 어. 제가 이해 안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친구를 앉혀놓고 이제 긴 면담을 했어요. 네. 근데 결국 이 친구가 NBA를 가겠다는 건딴게 아니라 이 친구가 지방 대학을 나왔는데. 아. 그게 어떤 자신의 어떤 그런 약간 발목을 잡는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혼자. 왜냐면은 그 주변은 다 이제 좋은 대학을 네. 나오고 이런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분명히 그 친구한테 얘기를 한게 만약에 너가 2년 동안 외국 MBA를 따고 와서 다시 내 앞에 나타나는 거랑 너가 지금 마케팅으로 더 달리고 더 실행을 많이 하고 아니면 네가 플랫폼 회사로 좀 자리를 옮겨서 새로운 마케팅을 경험한 다음에 2년 후에 내 앞에 섰을 때 나는 누가 더 나한테 매력적이냐? 나는 완전히 후자다. 그렇죠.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아, 그리고 네가 MBA를 지금 다녀온 들 너의 학벌이 세탁되는 거 전혀 아니다 그리그는 이미 끝났다 이미 공부 잘했고 그다음에 뭐 어쨌든 환경 좋았던 친구들이 좋은 학벌? 그때 스무 살때 끝난 얘기다 그거를 이제 어중간히 덮는다고 해서 그게 네 카드가 절대 안 된다 음. 대신 네가 지금 갖고 있는 카드는 너의 인사이트와 실행력 나는 그걸로 달릴 거 같은데 한번 다시 생각해 봐라 결국 그 친구는 이제 주저앉았고 지금은 어떤 외국 계열 회사에서 어. 지금 굉장히 잘 나가는 마케팅 어. 임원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자신이 갖지 않은 것에 대해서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내 티켓이 어느 건지 거기에 대한 메타인지력이라고 하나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람은 결국 목표와 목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상하게 직장, 회사에서도 목적과 목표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안 하고 못 하세요. 그러니까 삶에 지금 어떤 형태를 띠고 있든 목적과 목표가 있어야 그 스테이지를 잘 해내고 통과해내고 그 다음으로 또 가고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인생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일에서, 커리어에서, 회사에서 목적이 없어요. 목표도 없고. 그러면 이제 종이배가 돼서 그냥 여기저기 막 풀려서 물결대로 가는데 근데 그런 직원이 아닐수록 더 불평이 많고 불만이 많고 더 힘들고 그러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저의 북극성이 있었어요. 네. 네. 개인이 갖고 있는 슬로건인데 저의 성공은 저는 성장이 성공이다라고 생각해요. 음. 그게 제가 갖고 있는 슬로건이에요. 음. 저는 어제 못 풀던 문제를 오늘은 풀고 싶어요. 그게 저한테는 성장이라는 의미예요. 어제는 힘들었던 인간관계에 대해서 오늘은 새로운 각을 갖고 싶어요. 음. 그렇게 내가 어제는 없었던 각, 내가 어제는 미처 몰랐던 것에 대해서 새로운 각을 갖고 새로운 어떤 해결책을 낼수 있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요. 그래서 항상 이게 제 기준이 됐어요. 제가 회사를 옮길 때도요. 제가 LG 전자에 들어올 때도 여러 곳에 오퍼가 있었어요. 음. 그랬을 때 LG 전자를 선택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내가 이 회사에서 가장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음. 연봉을 더 주겠다는 회사도 있었어요. 음. 다른 조건이 더 좋은 회사도 있었어요. 음. 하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가장 성장할 수 있는 곳이 어떤 곳이냐. 저도 그릇이 계속 변한 사람 아닙니까? 네. 컨설팅 회사에 있다가 기업에 있다가 교수가 됐다가 뭐 자기 사업도 하고 뭐 이렇게 계속해서 그릇이 변하고 있지만 그 그릇은 그릇일 뿐이에요. 음. 명함은 명함일 뿐이에요. 음. 음. 그게 내가 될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릇이 내가 아니라 그릇이 나를 규정한 는 것도 아니에요. 음. 나는 나라는 사람은 내가 주는 가치로 규정이 돼요. 음. 내가 현대자동차를 다닌다고 현대자동차가 내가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내가 맥킨지를 다녔다고 맥킨지가 음. 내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명함 뒤에 숨어있는 사람이 있고 음. 명함 앞에 서 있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근데 늘 저는 제 스스로한테 명함 앞에 서 있어야 된다. 너는 음. 너의 북극성을 가지고 오늘도 가야 된다 라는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한 번도 어떤 목표적으로 나는 뭐 빨리 임원이 되고 싶어 나는 연봉이 얼마가 되고 싶어라는 생각은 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될 수도 있고 안될 수도 있어요. 내가 선택하고 내가 노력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열심히 일하는 건내 몫이지만 승진시키는 건 회사 몫이에요. 음. 임원은 될 수도 있고 안될 수도 있어요. 그러한 불확실성, 외부 의존적인 거를 내 어떤 내 삶에서 어떤 기준으로 삼을 순 없어요. 내 삶이 기준으로 삼고 성공의 어떠한 방향성이 되는 건 내가 오늘 이룰 수 있는 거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항상 그 성장한다라는 것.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저는 죽기 전. 에 날 가장 성공해 있을 거예요. 음. <laughs> 계속 성장을 할 거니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특히 내 생각에 자꾸 내가 침착이 되고 새로운 거를 자꾸 받아들이려고 안 해요. 네. 그러니까 귀가 내 생각보다 빠르게 자꾸 닫혀요. 음. 내 경험이 많다 보니까 어, 그렇죠. 내 판단이 세다 보니까 어떠한 일에 대해서도 가설이 너무 세고 가설을 그냥 컨펌하려고만 하고 그러니까 그러지 않으려고 늘 노력을 하죠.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계속 만나려고 하고 새로운 생각을 들으려고 하고 음, 음. 그걸 곁에 있게 하고 싶어 하고 제 생각이 깨지는 그런 경험을 스스로한테도 자꾸 주려고 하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저는 계속 성장한다고 믿고 있고 오늘 내가 성장했나? 라는 거를 잠자리 들기 전에 생각해 보면서 아 맞아 나는 오늘 참뭐 A라는 사람을 만나서 했던 네. 대화가 음. 정말 나한테 어떤 인사이트를 줬어 음. 너무 행복해요 어. 내가 오늘 회사에서 풀었던 어떤 회의에서의 어떤 그 토론을 통해서 새로운 부분에 대한 해결책이 나왔어 너무 행복해요 음. 그게 역시 저한테는 오늘의 북극성에 다가가게 하는 그런 쌓이고 있는 어떤 에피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27년간 직장인이셨고 저도 대표님에 비하면 뭐 미천하지만 10년간 이제 직장에 몸 담았었는데 항상 그 생각을 했었어요. 왜 어디에 뭘 하든 직업을 쓰는 란이 있잖아요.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원이라고 쓰는데 저는 그건 편의상 그렇게 구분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면 회사가 너무 많으니까. 근데 현대자동차에 다닌다고 하면 현대자동차는 내 직업이 아니라 나의 직장이죠 직장이고 내 직업은 그 안에서 정말 내가 정말 유니크한 마케터다 내가 재무를 한다면 나는 완전 재무 전문가다 이런 게 아이덴티티가 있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걸 비록 일일이 적진 않더라도 회사원이라고 퉁치더라도 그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그냥 그럴싸한 명함이 있으면 그게 나라고 동일시에서좀 40, 50대 이후에 이제 어려움에 스스로를 맞습니다. 몰아넣는 그게 너무 많아서 안타까운 마음. 너무 맞는 말씀이세요. 네. 제가 처음 책에 그 에피소드를 정확히 적었어요. 제가 미국 출장을 처음 갔는데 직업란을 적지 않습니까? 뭐라고 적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네, 영어로. 네. 어. 비즈니스맨도 아니고 내 비즈니스를 하는 것 같지도 않고 회사원이라는 게 셀러리맨? 그 네. 말이 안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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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네. 늘 한국에서는 그냥 회사. 차원이라고만 재수술을 생각하다가 그래서 그때 제가 자각을 했죠. 아, 내가 어느 순간 명함 뒤에 숨어 있구나. 아. 어느 순간 그래서 그러면 안 되겠다. 나는 마케터다. 그래서 늘 저라는 사람의 아이덴티티를 마케터 이제 놓고 그리고 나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거는 그냥 마음가짐의 문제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은 A라는 대기업을 다니는 그냥 회사원 아무개야라고 네. 인지를 하고 어떤 사람은 나는 아무개라는 브랜드인데 지금 A라는 회사를 다녀라고 인지를 하지 않습니까? 오. 그럼 이두 사람이 하루를 쓰는 시간이 되게 달라요. 그 A라는 사람은 그 회사 A 안에서 일어나는 온갖 희노애락에 너무 민감해요. 음. 상사가 오늘 기분이 좋다, 나쁘다. 어. 뭐, 누구가, 누구 상무랑 맞아요. 누구 전무가 싸웠다, 어. 뭐, 화해를 했다. <laughs> 우리 팀이 뭐, 뭐, 어디 r 드랑 뭐, 한바탕 붙었다 말았다. 이, 너무나 그 세상이 이제, 나의 월드가, 나의 유니버스가 너무 회사로 좁혀져요. 왜냐면 이게 나의 그 앞에 서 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계속 거기에 침참이 되고, 그게 뭐 열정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거기서 너무 많은 시간과 희노애락과 그걸 다 겪어요. 근데 반면에, 내가 명함 앞에 서 있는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난 공부할 게 너무 많아요. 음. 나는 지금 유통업에 일을 하고 있지만 나는 지금 영업맨으로서 다른 인더스트리 영업은 어떻게 하는지도 살펴야 되고 그 회사 안에서의 일이 아니라 정말 음. 내가 내 실력을 닦아야 될 공부할 것도 너무 많고 내가 신경 써야 될 것도 너무 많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디에다가 이 사람들이 정신을 주고 있느냐라는 게 너무 달라지고 아이러니한 거는 회사는 결국 어떤 사람들을 원하느냐? 후자를 원해요. 그렇죠. 이런 사람이 출세해요. 어, 그렇죠. 앞에서 뒤지고 벗고 난리치던 사람들은 네. <laughs> 결국은 그 난리치다가 끝나고 네. 네. 그러니까는 근데 그게 아주 쉽게 우리가 기업을 다니다 보면 회사를 다니다 보면은 회사 뒤에 자기가 자꾸 숨어 있게 되는데 음, 음. 절대 안 되죠 의도적으로 좀 끌어내셔야 되고 근데 그런 질문 많이 받아요 예를 들면 그니까 저 같은 경우는뭐 마케터 이런 식으로 좀 뚜렷했지만 네. 자기는 회사 안에서 여러 부서를 옮겨 다녀서 어, 어. 뭔지를 모르겠다. 네, 네. 채널리스트신 거예요 그렇죠 예, 채널리스트로서 예. 자기는 운영 전반에 대한 그렇죠. 경험을 계속 쌓고 있는 거란 네. 말이에요 근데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각을 가지고 나를 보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니까 그러한 각을 제대로 갖고 그럼 그 사람으로서 뛰어나기 위해서 내가 무슨 공부를 해야 되고 어디를 좀 벤치마킹해야 되고 어떤 자료를 좀 모아야 되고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 회사 외에서의 음. 어떤 그러한 부분을 좀 밀드업하는데 시간을 쏟는 거 이게 필요한 거 같습니다 <laughs>